길어, 길어. 아, 이 길어, 길어. 이게 뭔가 우리 느낌상 길면 두렵고 길면 어렵다 이런 게 깔리지. 자, 예전에 유행했어. 예전에 고3 모의고사나 이런 거 자주 유행했던 문제인데 연도 보면 과거 18년도 막 이렇게 최근에는 많이 나오진 않아. 간혹 가다 보면 나오지만 이 문제가 대입하는 문제인데 대입하는 문제는 중간에 보면 식이 있어. 중력가속도가 뭐냐, 뭐 밀도가 뭐냐, 전혀 몰라도 돼. 자, P는 소문자 P 그리고 G, H란다. 여기서 각각의 역할을 잘 이해를 해야 돼. 첫 번째, 액체의 높이를 H라고 했어. 얘 높이야. 하나씩 정리하자고. 그 다음 이거는 밀도래, 밀도. 그리고 마지막 P는, 대문자 P는 압력이란다. 얘는 압력. 자, 이렇게 쓰시고. 근데 G가 없지, G가. 그럼 G는 중력 가속도래. 그럼 이건 뭐 중력 가속도인 거야. 이렇게 써놓으시고, 그리고 그 아래쪽 식을 쓴 아랫라인에서 잘 읽고 대입하면 돼. 첫 번째, 실린더 A에 담긴 높이, B에 담긴 높이 어쩌고 저쩌고. AB를 비교하자는 얘기야. AB를 비교. 그래서 이렇게 할 거야. A의 문제에서 압력을 PA라 부를게. 그리고 소문자 밀도를 PA라 부르고 P는 중력가 G, HA 이렇게 부를게. 그 다음에 또 액체 B가 있으니까 PB 이렇게 부를게. PB는 소문자 PB, 그 다음 중력가속도 HB 이렇게 두 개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자, 갑니다. A의 높이, 우리 높이 H라 하자 그랬어. 그러면 이 HA, A의 높이는 B에 담긴 높이의 15배란다. 얘가 B의 높이, HB의 곱하기 15다가 첫 번째 식. 쓰는 거야, 그대로. 두 번째, A의 밀도, 밀도는 소문자 P였어. 그럼 PA라 부를게. 걔는 B에 담긴 밀도의 5분의 3. 그럼 얘는 PB의 5분의 3이다. 따라만 그대로 써주면 되는 거야. 자, 여기까지 이해되고, 오케이. 그럼 간다, 문제. A에 담긴 액체 무게에 의한 밑면의 압력을 얘기하고 싶어. 압력. 압력은 뭐였다? P였어. P, P, P. 그럼 PA가 PB. 이거 구하라는 얘기야. A의 압력, B의 압력을 요거를 했었을 때 요거 구하라. 그럼 따라 한번 써볼게. 내가 문제에서 이 PA를 요렇게 표현했으니까 따라 쓰는 거야. P, A, G, H, A. 이게 PA야. PB 따라 쓸게. 여기 써놨으니까. P, B, G, H, B. 요렇게야. 그래서 이걸 쓸 거야. 근데 방금 식에서 찾아냈던 요것들을 따라서 써주기만 하면 끝이야.
요것들을 따라서 써주기만 하면 끝이라고. 이 PB 대신 PA 대신에 PB 곱하기 5분의 3. 중력가속도 G는 그대로 써주고. 그리고 HA 여기 또 써놨잖아 위에. 그럼 HB 곱하기 15다 쓰고 PB는 그대로 한번 써봐. PB, G, HB 이렇게 쓰는 거야. 그러면 이 문제 유형 자체가 자동으로 약분을 만들어 줄 거야. 항상 그래, 항상. 그래서 답은 5분의 3 곱하기 15 계산하시면 9라는 답이 나오게 됩니다.